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칠월 일일 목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칠월 첫날 하반기 시작인데 대형주의 흐름이 썩 좋지 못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는 영 점 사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고 반대로 코스닥은 영 점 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면서 조금은 대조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칠월달 첫날 치고 좋지 못한 모습이 나와서 조금은 아쉬웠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순서대로 보시면 오늘도 반도체 관련주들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조금은 부진한 모습이 나왔고, 아마도 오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실적 발표를 한 뒤에 시간 외에서 다소 약세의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오늘 반도체 관련주들에게도 전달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흐름이 상당히 좋았던 인터넷 관련주들 카카오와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오늘 소폭의 조정이 나왔고, 반대로 이차전지 관련주인 삼성SDI 오늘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가장 흐름이 좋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관련주인 현대차하고 기아, 또 현대위아까지 오전에는 상당히 좋지 못했었는데 오후에 흐름이 돌아섰고 결국에는 현대차와 기아 모두 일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 보면 여기 십칠 위 이노베이션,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오늘 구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왔고 어제는 시가총액 순위 십오 위였었는데 두 계단이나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제가 SK이노베이션에 대해서는 조금 뒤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그리고 코스닥을 살펴보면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코스피에 비해서 오늘 흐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셀트리온 제약을 중심으로 제약 바이오 관련주 오늘 흐름이 상당히 좋았었고, 또 펄어비스 이틀 전에 급등이 나왔었는데 별다른 조정 없이 어제하고 오늘 연속적으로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펄어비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게임 종목들에 대해서도 지금 최근에 흐름이 상당히 좋으니까 게임 산업 자체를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수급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코스피의 수급을 살펴보면 오늘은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도세가 나왔고 기관이 비교적 큰 폭으로 오늘 순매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외국인도 그에 못지않게 오늘 규모가 조금 컸던 것 같네요. 이어서 코스닥. 코스닥은 오늘 사 거래일째 상승이 나왔고 사상 신고가죠. 역시 기관과 외국인이 오늘 순매수를 보여주면서 지수를 이끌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삼성전자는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순매도가 나왔고 지금 삼 거래 연속으로 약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순매도가 나왔고 삼성전자와 마찬가지로 오늘 부진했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 카카오는 오늘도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도세가 나왔고 네이버도 마찬가지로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규모에 있어서는 네이버보다는 카카오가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세가 거친 것 같네요. 그리고 현대차. 오늘 현대차는 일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는데 외국인이 약 오백억가량의 순매수를 보여주었고 반대로 기관과 개인은 순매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어서 삼성 SDI. 오늘 대형주 중에서 가장 흐름이 좋았었는데 역시나 기관과 외국인이 대량 순매수를 보여주었고 연기금도 마찬가지로 강한 순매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SK이노베이션. 오늘 거의 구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왔고 오늘 수급을 살펴봐도 기관과 외국인의 대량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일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 SDI, LG화학, 현대차, 하이브, 두산중공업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렸습니다. 이어서 기관을 살펴보면 삼성 SDI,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레고캠바이오, 넷마블, 한미약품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으로 올렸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외국인하고 동시에 순매수 상위 종목이네요. 자, 오늘 전반적으로 이슈가 많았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몇 가지 살펴보면서 다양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오늘 코스피 대형주들 대부분의 업종과 종목들이 하락세를 보여주었는데 전날 종료되었던 미국 시장의 흐름을 보면 흐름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도 영 점 일 퍼센트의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경신하였습니다. 이어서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영 점 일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지만 여전히 신고가 부근에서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다우지수도 마찬가지로 영 점 육 퍼센트의 상승과 함께 거의 직전 고점까지 주가가 많이 상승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미국 삼 대 지수의 흐름이 상당히 좋았었는데 오늘 전반적으로 아시아 시장, 비교적 미국 시장에 비해서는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 니케이 같은 경우에도 현재 영 점 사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고, 대만 증시 같은 경우에도 영 점 삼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국 상해지수 같은 경우에도 약보합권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를 꼽아보자면 최근에 코로나 확진자 수 증가, 그리고 변이 바이러스, 또 어제는 새로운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해서 일주일을 연장한다는 그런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코로나 상황에 대해서 최근 들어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오늘 시장에 영향을 미쳤고, 반대로 진단키트 관련주들 여전히 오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씨젠인데 오늘 시장 상황이 좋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오후 한 시간 조금 넘은 시각에 약 사 퍼센트 가까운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은 좀 어수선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반대로 한 달 전에만 하더라도 강세를 보여주었던 소비 관련 종목들, 지금 많은 종목들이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저는 지금 단기적인 방향성으로 봤을 때는 다시 확진자 수 증가, 그리고 변이 바이러스 등장, 또 사회적 거리두기 연장, 이러한 부분들의 주가적인 측면에서 변동성을 키우고 흐름을 꺾을 수 있는 그런 재료였다고 생각하지만, 큰 그림 내에서는 여전히 저는 추세적으로는 컨택트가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시각이냐 혹은 중장기적인 시각이냐, 한번 시간의 길이에 따라서 어떤 계획을 세워야 되고 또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그 관점을 한번 달리해 보시면서 적절하게 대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큰 그림에서는 컨택트가 정답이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혹시나 내가 물렸거나 혹은 수익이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조금 지났을 때는 다시 안정화될 수 있으니까 무리하면서 매도할 필요는 없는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장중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서 배터리 사업 부분과 석유개발 사업 부분 분할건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있다는 그런 기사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촬영 시점에 약 팔 퍼센트 가까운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작년 구월 십육일에 발표되었던 엘지화학의 물적분할 이슈, 그 내용하고 상당히 흡사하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노베이션을 바라볼 때 엘지화학의 흐름을 참조해보자, 먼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 내용은 차트를 보면서 조금 뒤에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그런데 배터리 사업부 분할 검토, 사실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없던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작년에 엘지화학이 물적분할 공시를 했고 그 다음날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분사 계획을 갖고 있다. 작년 구월 십칠일 날 기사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없던 이야기는 아니지만 왜 이렇게 시장이 충격적으로 반응을 하냐면 기업 내에서 직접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언급을 했었기 때문에 아마도 시장에서는 분할은 확정적이고 시간의 문제이다, 이렇게 해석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작년 구월 십육일 LG화학이 공식적으로 물적 분할할 것이다, 이런 발표가 있었고 주가는 발표 당시에 오 퍼센트의 약세가 나왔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육 퍼센트의 약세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틀 동안 십일 퍼센트 이상의 약세 흐름이 나왔고 또 지금 차트 흐름을 보더라도 약 칠 거래일 동안 십칠 퍼센트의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LG화학처럼 인적 분할인지 물적 분할인지 그리고 분할 검토가 아니라 분할을 하겠다, 이렇게 구체적이고 사실적인 내용에 대해서 직접 발표를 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많은 분들께서 지난 LG화학 사태를 보시면서 이미 선제적으로 이렇게 분할에 대해서 구체적이고 공식적인 발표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주가는 미리 선반영되어서 작년 LG화학처럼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잘 생각해보세요. 지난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구월 십육일날 분할 공시를 했고 빨라야 올해 말에 에너지 솔루션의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SK이노베이션이 정말 빠르게 칠월 내에 분할 공시를 한다고 하더라도 상장 시점은 내년 말이 될 것이고 그 기간 내에서는 우리가 SK이노베이션을 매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LG화학의 흐름을 한번 참조해보세요. 물론 오늘 SK이노베이션이 큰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주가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저렴해 보일 수가 있지만 LG화학도 칠 거래일 동안 지속적인 약세가 나왔고 다시 원래의 주가를 복구할 때까지 약 두 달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SK이노베이션에 대해서 내가 물려있다고 한다면 저는 조금 시간은 걸리겠지만 충분히 인내를 한다면 다시 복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반대로 내가 매수하지 않았지만 지금 저가 매수 타이밍으로서 접근을 고려 중이라면 오늘 큰 폭의 하락이 나왔다고 해서 빠르게 매수하기보다는 분할 이슈에 대한 조금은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이 두 가지를 거친 뒤에 특정 시점이 되었을 때 이렇게 주가가 빠지지 않는 그런 위치가 생길 거예요. 그 위치를 보면서 내가 진입을 할지 말지 이런 것들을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큰 폭의 하락이 나왔지만 앞선 LG화학 사례를 봤을 때는 조금 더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렇지만 LG화학과 SK이노베이션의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LG화학은 이날 물적 분할에 대해서 공식적인 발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분할을 검토하고 있는 것이지 공식적인 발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은 LG화학에 비해서 미리 주가가 선반영되고 있고 만약에 이런 부분이 가격적인 측면에서 주가가 계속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훗날 실제로 사측에서 분할을 할 것이고 어느 시점에 상장할 것이다, 이렇게 구체적이고 공식적인 발표가 나오게 된다면 오히려 주가는 상승할 수 있는 다른 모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주식이라는 것은 과거 사례를 참조하지만 그 시점이 되었을 때 또 어떻게 흐름이 변할 수 있는지 조금은 변형을 시켜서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차이점 한번 고려해 보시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조금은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이 부분을 조금 더 거친 뒤에 반등의 시점을 한번 잡아보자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을 며칠 전에 매수했다면 솔직히 정말 많이 화가 날 거예요. 그렇지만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는 사측에서 검토를 하고 있다, 이런 발표를 미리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항상 주식이라는 것은 내가 언제 매수를 했던 간에 더 중요한 것은 대응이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한번 적절하게 대응을 해보시면서 모두 나중에는 웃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회계상 삼월달에서 오월달이 삼 분기에 속하고 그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추정치에 부합하는 실적이 나왔거든요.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삼십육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무려 백삼 퍼센트의 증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즉 영업이익이 두 배 이상의 증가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주가 흐름을 보면 정규시장 종가는 약 이 점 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지만 반대로 시간외 거래에서 이 점 삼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었냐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 발표는 장 종료 이후에 이 시점에 나왔고 장중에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 점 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다면 시간외에서는 조금은 기대치가 떨어졌는지 이렇게 좋지 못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물론 저도 조금 의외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렇지만 시간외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정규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은 주가의 왜곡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의미부여할 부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부분이 국내 아이티 종목들에도 조금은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긍정적인 실적에도 불구하고 시간에서 주가의 약세, 그리고 국내 기업들도 약세를 보이는 만큼 차라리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 발표를 하는 칠월 칠일 그때를 한번 기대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삼 분기 실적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분명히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저는 기대해볼 수 있는 요지가 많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간혹가다 어떤 긍정적인 재료에 대해서 하루의 시차를 두고 또 주가가 반응을 하는 모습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긍정적인 실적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이티 관련주들이 약세를 보인다고 하더라도 또 하루의 시차를 두고 내일 좋은 모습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항상 긍정적인 생각과 함께 시장을 대응해보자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